글로벌 메모리 시장이 금보다 뜨거운 초강세 사이클에 진입했습니다. 에이아이 열풍으로 디램 가격이 전년 대비 백칠십일 퍼센트 폭등하며 심각한 공급 대란이 확산 중입니다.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의 차세대 에이치비엠 포 공급 협력을 확정하며 기술 경쟁력을 회복했으며 파운드리 부문에서는 이 나노 공정을 중심으로 역대 최대 수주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메모리 대란과 에이아이 혁명 속 한국 반도체 기업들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지속될 수 있는 전례 없는 호황을 맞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김지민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스톡톡입니다. 오늘은 반도체 업계, 어후, 정말 뜨겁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아주 중요한 변화들이 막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 이야기들을 좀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삼성의 에이치비엠, 이 고대역폭 메모리가 드디어 엔비디아에 공급된다, 뭐 이런 소식부터 해서요. 최근에 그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이랑 국내 총수들, 뭐 이재용 회장, 정의선 회장이 치킨집에서 만났다는 깐부 회동, 이것도 아주 화제였죠. 그 뒷얘기도 좀 알아보고 또 삼성이 정말 사활을 걸고 있는 이 나노 파운드리 공정, 그리고 자체 칩이죠. 엑시노스 이천육백, 여기에 대한 기대감도 크고요. 아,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메모리 가격이 막 폭등하고 있다는데 이른바 슈퍼사이클이라고 하죠. 이 현상까지 오늘 다뤄볼 내용이 정말 많습니다.
네, 그야말로 뭐 에이아이 혁명이 지금 반도체 시장 전체를 완전히 뒤흔들고 있다고 봐야죠. 저희가 여러 정보들을 좀 모아봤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음, 단순한 기술 변화의 의미를 넘어서 기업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지금 수싸움을 벌이고 있는지, 또 이게 시장 전체, 그리고 결국 우리 청취자분들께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깊이 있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냥 뉴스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이 복잡한 상황 속에서 아, 이게 핵심이구나 하는 걸 딱 잡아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특히 삼성의 반격, 이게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이 가능성하고 또 위험 요인들 냉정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최근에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던 그 깐부 회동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엔비디아 젠슨 황 씨이오가 삼성 이재용 회장, 현대차 정의선 회장이랑 그것도 치킨집에서 만났다. 이게 참 재밌었어요. 장소부터가 좀. 네.
맞습니다. 깐부치킨이라는 이름도 그렇고 이걸 또 엔비디아 쪽에서 정했다고 하니까 더 뭔가 이야기거리가 됐죠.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편안하게 뭐 친목 다지는 자리 같지만 어, 사실 그 안에는 아주 중요한 비즈니스적인 계산이 깔려 있다고 봐야 합니다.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아, 삼성이 엔비디아한테 뭔가 좀 아쉬운 소리 하러 갔나? 이렇게 생각하셨을 텐데 오히려 상황은 그 반대였을 수 있다. 엔비디아가 더 급했을 수 있다는 분석이 지금 힘을 얻고 있어요.
엔비디아가 더 급했다고요? 아니, 젠슨 황이 거의 십오 년 만에 한국 온 거잖아요. 근데 왜, 무슨 상황이었길래 그런 분석이 나오는 걸까요?
그게요, 당시 엔비디아가 차세대 에이아이 칩에 꼭 필요한 에이치비엠 메모리 확보에 그야말로 비상이 걸린 상태였습니다. 주력 공급사였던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에이치비엠 가격 협상이 잘 안 풀리고 있었거든요.
아, 가격 때문에요?
네.
엔비디아는 좀 가격을 내리고 싶어 했는데 하이닉스는 오히려 지금이 기회다. 가격을 올려야 한다. 이런 입장이었던 거죠. 팽팽했어요. 그런데다가 예상치 못했던 변수가 하나 딱 터졌습니다. 바로 서버에 들어가는 일반적인 범용 메모리 있잖아요. 그 수요가 팔월부터 갑자기 폭증하기 시작한 겁니다.
아, 범용 메모리 수요요. 그게 에이치비엠하고 직접적인 관계가 있나요?
있죠. 메모리 회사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냥 만들기 쉬운 범용 메모리만 팔아도 수익률이 엄청나게 좋아요. 뭐 어떤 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는 얘기도 나올 정도니까요. 이러면 굳이 공정도 복잡하고 아직 수율 잡기도 좀 까다로운 HBM 생산 라인으로 빨리 전환해야 할 이유가 좀 줄어드는 거죠.
아하, 그렇겠네요. 그냥 잘 팔리는 거 파는 게 남는 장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아차 싶은 거죠. 당장 자기네 AI 칩 만드는데 에이치비엠이 꼭 필요한데 이거 제때 물량 확보 못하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이 확 커졌을 겁니다. AI 칩 회사한테 에이치비엠은 진짜 생명줄이나 다름없거든요.
이야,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혔네요. 그럼 바로 이 시점에 삼성이 딱 구원투수로 나설 기회가 생긴 거군요. 그래서 삼성 HBM 공급이 확정된 거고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깐부 회동이 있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삼성이 공식적으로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쓰리이는 물론이고 그 다음 세대 주력 제품이 될 에이치비엠포의 핵심 공급 협력사로 발표가 됐습니다. 엔비디아 공식 발표 자료에도 그냥 공급사가 아니라 핵심 공급 협력, A Key Supply Collaboration 이렇게 명확하게 표현했어요. 굉장히 무게를 실어준 거죠.
오, 핵심 협력사.
네. 업계에서는 벌써 내년에 나올 삼성 에이치비엠포 물량이 이미 예약 판매로 완판됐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습니다. 그 후에 젠슨 황이 뭐 에이펙 같은 국제 행사 나가서 삼성 기술력에 대해서 아주 강한 믿음이 있다, 이렇게 여러 번 강조하고 또 엔비디아가 이례적으로 한국 산업 발전을 기리는 그런 헌정 영상까지 공개했잖아요. 이것도 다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한 거래를 넘어서는 뭔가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다지려는 움직임이죠.
사실 그동안 HBM 시장에서는 삼성이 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비해서 약간 뒤처졌다는 평가가 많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단숨에 차세대 에이치비엠 포 공급 계약까지 따낼 수 있었던 걸까요? 뭐 기술적으로 숨겨둔 한 방이 있었던 건가요?
삼성의 에이치비엠포 전략은요, 한마디로 기술 초격차, 이걸로 그냥 승부를 보겠다는 겁니다. 아주 공격적이에요. 경쟁사들이 십 나노급 오 세대 디램을 쓸 걸로 예상될 때 삼성은 우리는 한 세대 더 앞서가겠다. 십 나노급 육 세대 원씨 디램을 에이치비엠포에 바로 적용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와, 육 세대 디램이요?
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에이치비엠 칩 아래쪽에 붙어서 제어 역할을 하는 베이스 다이라고 일종의 로직 칩이 있는데 이것도 경쟁사들보다 훨씬 미세한 공정 사 나노 FinFET 공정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디램도 앞서가고 베이스 다이도 더 미세 공정으로 만들고 기술 스펙만 딱 놓고 보면 이건 뭐 확실히 한 발 앞서 나가겠다는 거죠.
이야, 기술 스펙만 들으면 정말 압도적인데요? 근데 이렇게까지 좋은 기술을 쓰면 당연히 만드는데 돈이 더 많이 들 텐데요. 수익성이 괜찮을지, 그리고 스펙이 좋다고 해도 실제 양산했을 때 성능이나 품질이 진짜로 잘 나올지는 또 다른 문제 아닙니까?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그게 바로 삼성의 딜레마이자 가장 큰 도전 과제입니다. 최고의 기술을 쓰면 당연히 제조 단가가 올라가죠. 삼성이 이걸로 과연 충분한 이익을 남길 수 있을까? 이건 아직 좀 지켜봐야 합니다. 실제로 작년에 삼성이 납품했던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제품 같은 경우 품질 이슈나 수율 문제가 좀 있어서 경쟁사보다 꽤 낮은 가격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싸게 공급했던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아, 그랬었군요.
네, 그러니까 이번 에이치비엠 포 역시 초기에는 어쩌면 가격 경쟁력을 좀 앞세워야 할 수도 있어요. 기술 로드맵은 정말 화려한데 이걸 실제 양산 라인에서 얼마나 안정적으로 높은 품질과 수율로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이게 삼성에게 남은 가장 큰 숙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청취자분들께서도 바로 이 부분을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이 에이치비엠 시장의 판도를 뒤집기 위해서 기술적으로 얼마나 과감한 승부수를 던졌는지, 그리고 그 이면에 또 어떤 위험 부담과 풀어야 할 숙제가 남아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이니까요. 자, 그럼 이런 개별 기업들의 치열한 경쟁과 함께 시장 전체가 지금 아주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바로 메모리 슈퍼사이클 이야기인데요. 가격이 폭등하고 있다는 뉴스가 계속 나오는데 실제 상황이 어느 정도 심각한 건가요?
네, 폭등이라는 말이 정말 하나도 과장이 아닙니다. 시장 자료들을 보면요. 올해 삼 분기 디램 평균 계약 가격이 작년 같은 기간하고 비교해서 무려 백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백칠십 퍼센트요? 와.
네, 같은 기간에 금값이 오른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오른 거예요. 특히 서버나 피씨에 많이 들어가는 디디알 파이브 같은 특정 제품은요, 불과 한두 달 사이에 가격이 육십 퍼센트 넘게 뛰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한국의 주요 공급사들은 아예 재고가 없어서 견적 요청을 해도 내줄 물건이 없다, 뭐 이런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답니다. 말 그대로 부르는 게 값이 된 거죠.
아니, 백칠십 퍼센트라니 정말 상상 초월이네요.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가격이 오르고 물건 구하기가 힘든 건가요? 단순히 에이아이 서버 수요 때문만은 아닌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 요인이 그냥 한꺼번에 터지면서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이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첫째는 물론 예상대로 에이아이 서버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거죠. 엔비디아 지피유 기반 서버 한 대에 들어가는 고성능 메모리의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둘째는 이게 좀 예상 밖의 복병이었는데 바로 일반 서버 수요까지 같이 터져버렸다는 겁니다. 아마존 같은 대형 클라우드 회사들이 몇 년 전에 대규모로 투자했던 서버들이 이제 교체 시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주문량을 예년보다 거의 두 배 가까이 확 늘려버린 거죠.
아, 에이아이 수요에서 일반 서버 교체 수요까지 한꺼번에 몰린 거군요.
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서버 쪽 수요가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좀 떨어지는 피씨나 모바일용 메모리 생산 라인까지 이제 서버용으로 돌리려는 움직임이 나타난 겁니다. 그러면서 연쇄적으로 공급 부족 현상이 다른 분야로까지 확산되고 있는 거죠. 최근에 애플이 삼성한테 아이폰 생산해야 되니까 모바일 디램 좀 긴급하게 추가로 달라고 주문했다는 소식도 바로 이런 배경에서 나온 겁니다.
와, 정말 연쇄 반응이네요.
그렇죠. 현재 메모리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재고 수준이 극도로 낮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이 주치 안팎. 그나마 사정이 좀 낫다는 삼성전자도 육 주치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요. 보통 평상시 재고가 한 육 주에서 칠 주 정도는 됐거든요. 지금 얼마나 타이트한 상황인지 아시겠죠?
정말 심각하네요. 이런 공급 부족하고 가격 급등세가 대체 언제까지 갈까요? 전문가들은 어떻게 보고 있나요?
대만의 한 주요 메모리 모듈 회사 회장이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내가 삼십 년 넘게 이 업계에 있었는데 디램, 낸드 플래시, 에스에스디, 하드디스크 이 네 가지 주요 저장 장치 모두에서 동시에 공급 부족이랑 가격 폭등이 나타나는 건 정말 처음 본다고요.
삼십 년 만에 처음 보는 상황이다.
네. 그분 말씀으로는 올해 사 분기는 이제 겨우 시작이고 이천이십육 년에 이 호황의 정점을 찍을 거고 그 이후에도 공급 늘리는 속도가 수요를 못 따라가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 슈퍼사이클이 계속될 수도 있다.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노무라 증권 같은 투자은행들도 비슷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디램 가격이 오십 퍼센트 이상, 낸드 가격은 육십 퍼센트 이상 더 오를 수 있다. 그리고 공급 부족 상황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어요. 생산 능력 증설 계획이 생각보다 제한적이라서 이 사이클이 예상보다 더 길어질 수 있다는 분석이죠.
이야, 이게 그럼 청취자분들 입장에서도 정말 남의 일이 아니겠네요. 당장 내년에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살 때 가격이 더 오를 수도 있는 거고, 또 우리가 매일 쓰는 클라우드 서비스 요금이 인상될 수도 있는 거니까요. 한편으로는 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이런 호황을 기회 삼아서 천문학적인 설비 투자를 쏟아붓고 있잖아요. 올해만 삼백육십조 원이 넘고 내년에는 뭐 사백이십조 원 이상 될 거라는 전망도 나오던데 이게 결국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아니냐, 너무 위험한 도박 아니냐, 뭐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슬슬 나오고 있죠.
맞습니다. 특히 그 메타, 페이스북 모회사죠. 메타의 사례가 아주 대표적인데요. 에이아이 관련 설비 투자를 내년에 눈에 띄게 늘리겠다. 이렇게 발표하자마자 주가가 확 떨어졌어요. 투자자들이 아니 그렇게 돈을 쏟아부어서 진짜로 수익이 늘어나는 거 맞아? 이런 의문을 제기한 거죠.
에이아이 인프라 까는 데 들어가는 돈이 그 회사가 운영으로 벌어들이는 현금 흐름의 거의 구십 퍼센트를 넘을 거라는 분석까지 나오면서 이거 자칫 잘못하면 에이아이 투자가 기업 전체 재무 건전성까지 흔들 수 있겠다, 이런 경고음이 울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뜨거운 슈퍼사이클 이면에 숨어있는 또 다른 위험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삼성의 또 다른 아주 중요한 승부처죠. 바로 파운드리 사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시스템 반도체를 대신 만들어주는 사업인데요. 삼성이 삼 나노 공정에서는 솔직히 좀 고전했는데 이 나노 기술로는 티에스엠씨를 상대로 본격적인 반격을 준비 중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봉에 자체 개발 칩인 엑시노스 이천육백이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삼성이 삼 나노 공정에서 그 지에이이, Gate All Around라고 하는 새로운 트랜지스터 구조를 세계 최초로 도입했었잖아요. 근데 그때 초기에 수율, 그러니까 불량 없는 양품 비율이 좀 불안정해서 고생을 많이 했죠. 그 경험을 교훈 삼아서 이번 이 나노 에스에프 투 공정에서는 훨씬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겠다, 아주 단단하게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지에이이 기술 자체의 완성도를 높이고 또 칩 설계 단계부터 생산 효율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디티씨오, 설계 기술 공동 최적화 기법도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해요.
역시 가장 중요한 건 수율일 텐데요. 삼 나노 때 워낙 어려움을 겪었던 터라 이 나노는 좀 괜찮을지 걱정하는 시선도 여전히 많습니다. 현재 상황은 좀 어떤가요? 수율 좀 잡혔나요?
최근에 들려오는 소식들을 좀 종합해보면요. 삼성의 이 나노 공정 수율이 현재 오십 퍼센트 수준을 넘어선 것으로 파악됩니다.
오, 오십 퍼센트면?
네, 연말까지는 칠십 퍼센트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십일월부터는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삼 나노 초기 수율이 뭐 한 자릿수니 십 퍼센트대니 했던 거에 비하면 이건 뭐 확실히 엄청난 진전이죠. 물론 경쟁사인 티에스엠씨의 이 나노 초기 시험 생산 수율 추정치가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된다고 하니까 아직은 조금 낮은 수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여기서 아주 강력한 무기를 하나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가격입니다.
가격 경쟁력이요? 어느 정도 파격적인가요?
네, 삼성은 이 나노 웨이퍼 한 장당 가격을요, 티에스엠씨 예상 가격이 한 삼만 달러 정도 되는데 그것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이만 달러 수준으로 책정할 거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와, 삼십 퍼센트 이상 싸게요?
네, 기술적인 격차가 아직 조금 있다면 이걸 아주 공격적인 가격 정책으로 메우면서 고객사들을 확 끌어오겠다는 전략이죠. 그리고 이 전략이 지금 조금씩 먹혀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구체적인 성과가 좀 나오고 있나요?
삼성은 최근 삼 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공식적으로 이 나노 공정에서 대형 고객사 수주에 성공하는 등 역대 최대 수주 실적을 기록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성과로는 역시 테슬라의 차세대 자율주행 칩 에이아이 육 생산 물량을 따낸 걸 꼽을 수 있습니다. 그 전 모델인 에이아이 파이브 칩도 티에스엠씨뿐만 아니라 삼성하고 같이 생산했던 걸로 알려졌고요.
아, 테슬라 물량을요?
네, 특히 아주 높은 신뢰성이 요구되는 차량용 반도체 수주에 성공했다는 건 삼성 이 나노 공정의 기술 안정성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건 스마트폰 칩의 절대 강자죠, 퀄컴.
퀄컴 역시 티에스엠씨가 가격을 너무 올리니까 부담을 느껴서 삼성의 이 나노 샘플 칩을 받아서 지금 성능 테스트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만약에 퀄컴을 다시 고객으로 확보하게 된다면 이건 뭐 삼성 파운드리 사업에 대한 시장의 신뢰를 회복하는 아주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 있겠죠?
그렇군요. 테슬라에 이어서 퀄컴까지 만약 성사된다면 정말 큰 의미가 있겠네요. 그럼 그 삼성 이 나노 기술의 성능과 안정성을 실제로 보여줄 첫 번째 시험대가 바로 자체 개발한 모바일 칩 엑시노스 이천육백이 되는 거군요. 이 칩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하던데 성능은 어느 정도로 예상됩니까?
네, 엑시노스 이공공오는 삼성의 최첨단 이 나노 에스에프투 공정을 기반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성능 향상 폭이 상당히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에이아이 연산 능력하고 그래픽 처리 능력이에요. 내부 테스트 결과에 따르면요, 에이아이 연산을 전담하는 엔피유 성능이 경쟁 칩인 퀄컴 스냅드래곤 최신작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빠르고 심지어 애플의 최신 A 시리즈 칩하고 비교해도 훨씬 뛰어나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애플 칩보다도요? 와.
네. 그리고 그래픽 성능, 지피유 성능 역시 유출된 벤치마크 테스트 결과를 보면 현재까지 공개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칩 중에서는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에이아이랑 그래픽 성능은 정말 기대되는데요. 그런데 일각에서는 씨피유 성능, 그러니까 기본적인 처리 속도는 경쟁 칩보다 약간 낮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던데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그런 분석이 나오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삼성의 전략이 좀 바뀐 걸로 보여요. 초기 테스트에서는 씨피유 성능도 굉장히 높게 나왔었는데 이후에 의도적으로 작동 속도, clock이라고 하죠. 이걸 다소 낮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왜 그랬을까? 아마도 과거 엑시노스 칩들이 종종 비판받았던 발열 문제, 그리고 전력 소모가 너무 많다는 문제를 확실히 잡기 위한 선택으로 풀이됩니다.
아, 발열이랑 전력 소모 때문에 일부러 성능을 좀 조절했다.
그렇죠. 단순히 순간적인 최고속도 경쟁에만 매달리기보다는 실제 사용 환경에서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최적의 성능을 유지하는 것, 이른바 지속 성능, sweet spot에 더 초점을 맞추겠다는 의도로 보입니다. 극한의 성능보다는 안정성과 효율, 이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점을 찾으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죠.
발열 문제를 잡기 위해서 뭐 다른 기술적인 노력들도 같이 적용이 되었다고요.
그렇습니다. 칩 설계 자체를 최적화하는 것 외에도 첨단 패키징 기술을 아주 적극적으로 동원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치피비, Heat Path Block이라는 기술이 있는데요. 이건 칩하고 메모리 사이에 얇은 구리 방열판을 끼워 넣어서 열을 더 효과적으로 분산시키는 방식입니다. 또 에프오더블유에이피, Fan-out Wafer Level Packaging 같은 기술도 꾸준히 적용해서 전력 효율을 높이고 열 발생 자체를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사양 게임을 오래 돌리거나 좀 무거운 에이아이 앱을 실행할 때도 성능이 뚝 떨어지거나 폰이 너무 뜨거워지는 걸 최소화하겠다는 거죠.
아, 그리고 또 흥미로운 건 스페이스X하고 협력해서 위성통신 기능을 강화한 모뎀을 개발 중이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통신 기능까지 강화하려는 거죠?
들어보니까 엑시노스 이천육백에 대한 삼성의 접근 방식이 과거와는 정말 확실히 달라진 것 같네요. 단순히 스펙 숫자 경쟁에만 몰두하는 게 아니라 실제 사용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에이아이 성능, 그래픽 경험, 그리고 무엇보다 발열 없이 안정적으로 오래 쓸 수 있는 사용성에 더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이게 바로 청취자분들께는 아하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다만 이 나노 공정 초기의 수율이 아직은 완벽하게 안정화되지 않았을 가능성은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나올 갤럭시 에스 이십육 시리즈의 경우에요. 모든 모델에 엑시노스 이천육백이 다 들어가진 않을 거라는 전망이 현재로서는 좀 우세합니다.
아, 전 모델 탑재는 아닐 수도 있다?
네, 가장 최상위 모델인 울트라에는 아무래도 공급 안정성이 확실히 검증된 퀄컴 칩이 전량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요. 엑시노스 이천육백은 기본 모델하고 플러스 모델에, 그것도 일부 지역, 예를 들면 한국이나 유럽 같은 지역에만 선택적으로 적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건 뭐 일종의 리스크 관리 전략이기도 하고 동시에 지금처럼 메모리 가격이 막 급등하는 상황에서 자체 칩인 엑시노스를 활용해서 원가 부담을 조금이라도 줄여보려는 그런 현실적인 판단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정리를 좀 해보면 삼성은 지금 에이치비엠, 파운드리, 그리고 자체 칩인 엑시노스까지 이 여러 전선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아주 강력한 반격을 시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각 전선이 또 서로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굉장히 야심찬 다각적인 전략이라고 봐야죠. 첫째, 엔비디아하고 HBM4 공급 계약을 맺은 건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파트너로서 위상을 되찾고 기술 리더십을 회복하는데 정말 결정적입니다. 둘째, 이 나노 파운드리가 성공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수요를 확보하고 또 가격 경쟁력으로 고객사들을 끌어와야 티에스엠씨와의 격차를 좁히고 파운드리 사업이 진짜 본궤도에 오를 수 있습니다. 이게 꼭 필요하고요. 셋째, 엑시노스 이천육백이 성공적으로 시장에 데뷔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 나노 기술의 성능과 안정성을 제대로 입증할 수 있고 또 모바일 칩 경쟁의 판도를 에이아이나 지피유 성능 그리고 말씀드린 지속 성능 중심으로 옮겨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움직임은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역사적인 메모리 슈퍼사이클이라는 이 거대한 파도 위에서 펼쳐지고 있는 거죠. 에이아이하고 서버 수요 폭증이 이 모든 변화의 근본적인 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의 최근 실적에서도 이런 긍정적인 변화의 조짐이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 분기 실적 발표를 보면 반도체 부문, 특히 메모리 사업이 극적으로 turnaround했고 파운드리 실적도 개선되면서 시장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십이조 원대 영업이익을 기록했잖아요.
네, 어닝 서프라이즈였죠?
네, 반도체 부문에서만 칠조 원 넘는 이익을 냈으니까요. 수출 지표 역시 아주 좋고요.
이런 추세가 계속된다면 내년, 내후년 실적은 정말 더 기대해 볼 만하다는 전망이 지금 지배적입니다. 심지어 일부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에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칠십조 원을 넘을 수도 있다. 이런 장밋빛 예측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와우, 칠십조 원이요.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다면 이 복잡하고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 청취자분들께서는 어떤 점을 좀 주목하고 이 상황을 이해하면 좋을까요?
네, 청취자분께서는 지금 에이아이라는 이 거대한 기술 혁명이 촉발한 산업 지형의 대격변, 그 한복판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계신 겁니다. 특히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파운드리, 시스템 반도체 등 이 여러 분야에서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어떤 승부수를 던지고 있는지 그 잠재력과 또 동시에 안고 있는 위험 요인을 함께 지켜보는 것은 굉장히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다만 이 모든 재도약 시나리오의 성공 여부는 결국 실행력에 달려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특히 이 나노 수율을 얼마나 빨리 안정화시키느냐, 그리고 에이치비엠 품질을 확실하게 확보하느냐, 이 기술적인 과제를 얼마나 성공적으로 해결하느냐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결과는 앞으로 우리가 사용하게 될 스마트폰, 컴퓨터, 뭐 이런 다양한 기기의 가격과 성능, 특히 에이아이 기능의 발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글로벌 기술 공급망 전체의 판도까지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겁니다.
정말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그런 변화들이네요. 앞으로 이 흐름을 계속해서 아주 주의 깊게 지켜봐야겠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분께서 한번 좀 곱씹어 보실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앞서 잠깐 언급했지만 현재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같은 이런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서 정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잖아요. 이 막대한 투자가 지금의 반도체 호황, 즉 슈퍼사이클을 이끄는 가장 큰 원동력이라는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것이 장기적인 수익성이 담보되지 않은 어쩌면 비싼 도박이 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요, 에이아이 기술 발전이라 관련 서비스 확산 속도가 이 어마어마한 투자 규모를 결국 따라가지 못한다면, 그래서 에이아이에 대한 실제 수요가 시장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게 된다면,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뜨거운 슈퍼사이클 속에서도 뭔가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또 다른 형태의 조정이나 위기가 찾아올 가능성은 없을까요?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에이아이 열풍 이면에 숨겨진 잠재적인 위험까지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아주 의미 있는 질문이네요. 오늘 깊이 있는 분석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뉴스톡톡이었습니다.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